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을 봉독합니다. 저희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저희에게 일러 가라사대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가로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또 가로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형과 동생 사이에 재산 분쟁이 있고 동생이 예수님께 찾아와 형이 나와 더불어 재산을 나누게 해주세요 라고 할 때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이십일 절 끝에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오늘 그 제목을 저녁에 말씀하자면 하나님께 부요하자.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하자. 이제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이 부자를 돌아보면서 생각하면 됩니다. 이 부자는 사실 아주 아주 행복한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심중에 생각하여 가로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아주 이거는 표현 그대로입니다. 고민도 이런 고민은 행복한 고민입니다. 즐거운 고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농사를 지었는데 그 밭의 소출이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많은 수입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지어야 되리라. 왜? 곡식만 많은 뿐 아니라 물건도 자꾸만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가 마음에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부터 아무것도 안 하고 우리식 표현대로 놀고 먹어도 몇 년 동안은 충분할 만큼의 곡식과 물건을 쌓아놓았다. 그러니까 이 부자 입장에서는 아주 행복한 고민인 겁니다. 먹을 게 없어서 고민이 아니고, 또 흉년이 돼서 고민이 아니고, 또 모든 것의 결핍과 아쉬움과 병듦과 어려움으로 인한 염려와 고민이 전혀 아닙니다. 풍부함의 고민입니다. 너무 많아서 그걸 쌓아둘 곳이 없는 고민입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 고민입니까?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만하면 먹을 음식도, 또 우리 같으면 은행 잔고에 저축해 놓은 돈도, 또 농사에 지을 각종 재료나 이런 것들도, 가축이 있으면 가축을 먹이기에 필요한, 또 가축을 기르기에 필요한 모든 사료나 여러 해 쓰기에 이런저런 물건으로 충분하다. 저도 그런 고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아무것도 안 해도 앞으로 한 삼, 사 년 동안은 먹고 자고, 이 지금 이 부자가 말하는 것처럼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아, 뭐 차고 넘치니까 걱정할 게 뭐가 있고 두려울 게 뭐가 있고, 오히려 이 많은 걸 어디다 쌓아둬야 할까, 그 창고의 부족함을 놓고 고민하는, 참 인간적으로 볼 때는 행복하고 분이, 분에 넘치는 고민을 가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있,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제목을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자. 이 사람은 그 정반대 끝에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완전 가난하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말 그대로 요즘 아이들 하는 말대로 일도 없고, 자기에 대해서는 모든 걸 다 가졌을 뿐 아니라 몇 년치에 해당할 만큼의 부요함을 가졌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부자의 모습을 부러워하거나 자기도 그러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입니다. 이때쯤이면 사람들이 한 번쯤 자기를 한 해를 돌아보겠습니다. 야, 올해 한 해 동안은 내가 얼마나 어떻게 지내왔는가? 일한 그의 대가는 어떠했고, 사람과의 관계는 어떠했고, 건강관리는 어떠했는가? 나름 한 해를 크게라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올해는 빚을 많이 졌다. 올해는 빚을 다 갚았다.
올해는 내가 계획했던 일들보다 결과가 훨씬 좋았다. 올해는 내가 예상하고 또 노력하고 수고한 것에 비해서는 아주 결과가 허무하다. 뭐 천 명이면 천 명이 다 제각각 자기의 한 해를 돌아볼 때에 판단과 형편이 다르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 같은 이런 결과를 누리면 아마 밤에 자다가도 좋아서 막 잠이 깰 것 같습니다. 농사는 잘 됐지, 물건은 늘어났지, 식구들도 또 가정 안에도 어려움도 없지. 그러니까 몇 년 동안 이제는 마음만 먹으면 내가 아무 일도 안 하고 먹고 마시고 즐겨도 충분하다 할 만큼 여유 있는 사람도 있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계산을 똑바로 해야 됩니다. 기준을 가지고 정당한 계산을 해야 됩니다. 합당한 논리를 가지고 따져봐야 됩니다. 이 부자는 그렇게 하나님으로는 하나도 부유함이 없었으나 세상 재물로는 다 가진 이 부자에 대해서 우리 주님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많이 준비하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놓은 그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아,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내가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생명의 주권을 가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영혼을 도로 찾으면 참 예수님의 질문이 놀랍습니다. 네가 그렇게 좋아하고 수고하고 애써서 쌓아놓을 창고가 부족할 만큼 많이 쌓아놓은 그게 누 것이 되겠느냐? 그 질문의 답은 두 가지입니다. 네 거가 되느냐, 남의 것이 되느냐. 진석, 그 부자가 잔뜩 쌓아놓고 하나님이 그 생명을 데려가면 잔뜩 쌓아놓은 그게 그 사람의 죽음의 그날 그 부자의 것이 될까? 부자의 것이 되지 못하고 남의 것이 될까? 그렇죠. 남의 것이 되고 마는 거지. 아, 이게 이제 예수님 계산법인 겁니다. 네가 다 가졌다고 생각하나 마지막 주님이 너를 데려가시는 그날 그게 네 거가 되느냐 아니냐. 그날 그게 너의 것이 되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 참된 부자고, 그날 너에게 그것이 하나도 너의 것이 되지 못하는 삶을 살았으면 뭐 그런 사람이 없기는 하지만 온 세상의 부와 명예를 다 가져도 그게 하나도 네 거 안 되는 그 날이 올 때에는 가장 비참하고 가장 허무한 인생이 되고 만다는 것을 경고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우리가 이제 이 말씀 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실 때에 이 사람과 정반대입니다. 자기의 있던 모든 걸 다 비우셨습니다. 다 가난해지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우리를 부요케 하시려고 예수님은 자기 가진 것을 다 내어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자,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 당하시고 다시 살아나셨을 때에 예수님은 다 내려놓으셨고 진짜 말 그대로 가장 가난하고 가장 약하고 가장 연약한 자로 계셨지만 그분이 다시 부활 후에 어떻게 됩니까? 가난하십니까? 부요케 되십니까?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러 오셨는데 그, 그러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내어놓으셨지만 그 영원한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다 그분의 것이 되는 삶. 그러니까 예수님과 이 비유 속의 사람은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저녁의 제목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한 삶을 사셨습니다. 이 부자는 세상에 부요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에게 선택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 부요하시렵니까? 세상으로 부요하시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시렵니까? 세상의 기쁨과 감격으로 충만하시렵니까? 우리는 계산을 하고 따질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내 생명을 취하시는 그날 내 것이 많은 삶을 살 것이냐? 아니면 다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막상 주님 앞에 서는 그날 보니까 내 거는 하나도 없고 내가 말하는 게 전부 다 뭐 자식이 되든 배우자가 되든 친구가 되든 친척이 되든 다 남, 남에게 속하지 정작 나의 것은 하나도 없는 그 삶을 살 거냐. 그래서 우리의 선택은 분명합니다. 물질 부자가 좋습니까? 하나님 부자가 좋습니까? 하나님 부자가 되셔야 됩니다. 또 우리의, 우리의 소망은 세상의 탐심을 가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래서 세상의 탐심을 물리치게 하옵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됩니다. 왜? 그게 내 것이 되면 그 탐심을 가져야 되지만 탐심으로 많이 가져도 결국 그게 내 것이 하나도 되지 않는 것이라면 우리의 기도 제목은 첫 번째는 하나님으로 부요케 하옵소서. 두 번째는 탐심을 물리치게 하옵소서. 더 나아가 하나님으로 부요하고 세상의 것에 탐심을 물리치면 무슨 재미, 무슨 낙, 무슨 희망으로 살겠습니까? 예, 우리에게 희망은 영원한 하늘나라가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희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주는 메시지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말씀하거나 권면하거나 교훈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이 시간에 이제 같이 먼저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또 교회와 가정과 개인을 위해서 합심해서 잠깐 기도하려고 합니다. 이 부자의 실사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부자와 같은 실제 삶을 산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성경에 누가, 누가 그런 예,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까? 바로 아합 왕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합 왕은 왕입니다. 왕. 한 나라의 권세를 다 가졌고 제일 큰 권세를 가졌고 한 나라의 명예와 부요함도 왕의 부요함보다 더 큰 부요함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합은 그 자기 궁궐 옆에 있는 나봇의 그 포도원 하나, 그걸 자기 나물밭으로 삼아, 쉽게 말하면 자기 텃밭처럼, 그래서 궁궐도 꾸미고 밭도 꾸미고 그런 즐거움을 하고자 했으나 나봇이 거부할 때 하, 그보다 좋은 게 수없이 많은데도 그, 그 조그마한 밭 하나 그거에 집착함으로 인해서 그 좋은 게 나머지 좋고 많은 부유함이 아무 쓸데없는, 아무 기쁨이 되지 못하는 그 아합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세벨이 아주 강팍하고 완악하게 역사하여 나봇을 죽이고 그 포도밭을 빼앗습니다. 그러나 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왕으로서 가졌던 소유, 권세, 또 자기 아내, 그리고 그 아내가 죽이고 빼앗은 나봇의 포도밭, 그 모든 것이 딱 이 예수님 말씀에 적용되는 대로 아람과 전쟁하러 갔던 나봇이 그 다음날 그 전쟁터에서 죽어버리는 겁니다. 예수님 질문을 가지고 아합에게 물어봅니다. 아합이 가졌던 그 모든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아합이 가져간 게 하나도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아합의 죽음의 그날 아합이 가져간 것은 그가 가졌던 왕권이나 명예나 부요나 가족이나 뭐 얼마나 많은 것, 심지어 죽이고 빼앗은 그 나봇의 포도밭까지도 아합은 하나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져간 게 있다면 수치와 부끄러움과 허무함과 탄식과 후회만 가져갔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땅의 것으로 부요했으나 하나님으로 부요치 못한 자의 결말을 아합이 그대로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그런 아합의 삶이, 이런 누가복음 지금 십이 장에 나와 있는 이 부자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서는 결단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으로 부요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또 그러기 위해서 세상의 탐심을 물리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소망은 영원한 하늘나라, 영생이 우리의 소망이요 또 기쁨이 되어야 하겠습니다.